지금 농막에 카메라 설치하고 배가 살짝 고파가지고 일용밥 최근에 사다 놨거든. 김하고. 전에 그 씨, 미리 그 칠, 팔천 원? 팔천 원어치 밥을 그, 그 편의점에서 사갖고 와서 먹었는데 삼분의 이가 남은 거야. 아, 처치곤란. 버릴 데도 없고 이 주변에다가 버리기는 뭐하고, 씨. 어떻게 했게? 처치곤란. 결론은 감사하게도 티비에서 농막에서 밥을 해 먹거나 잠자면 안 된대. 요번에 법이 바뀌었대. 아휴, 뭐 안중 사무실도 라면 안 가도 안 삶아 먹는데 뭐 요즘 어디를 가도 맛있게 사 먹을 수가 있네. 그런데 정작 배고플 땐 굶기면 안 돼요. 김 두 개 까먹었어. 일단 나가서 또 먹어야지. 이거 뭐, 뭐 할 건 줄 알아? 뭐 남는 거 없이 다 이제 봉지 채로만 들고 가면 되잖아. 바퀴벌레도 안 끼게 하고. 이거 아주 깜깜한데 진짜 잘 비추고 있어. 손으로 이렇게 하니까 열이 감지되더라고. 내 핸드폰 유튜브 전송할 때 사용하는 방법인데, 컴퓨터 여기 딱 그 위에다가 핸드폰 전으면 엄청 차가워져. 그놈 여기다 뒤집어 놓을 거야. 이 뜨거운 데다가. 오래 쓰라고. 어떻게 밑에 접지 일 밀리미터 공간이 없어. 숨구녕은 그냥 구멍은 뚫어놓고 열 손실 뜨, 따뜻해 거에서 조금 더 그런 상황이야. 일단 열은 안 바꿨게 이렇게 공중에 띄워놔야지. 요게 미스야, 미스. 열을 그래도 식혀주게끔 공간은 확보해줘야지. 어떻게 밑에 아무것도 없어. 고무 패킹도 하나 없어. 그냥 돌기 그냥 찔끔. 뜨거운 열에는 어떤 것도 장사가 없는데. 됐어. 이제 조금 정리가 돼가고 있어. 하여간 농막에서 뭐 사람 누울 자리도 없게 만들으려는데 뭐. 응? 그렇게 하지 뭐, 까짓 거.
근데 웬만하면 안 버리는데 여기서는 방이 저 농막이 작으니까 이 플라스틱은 쓸 이유는 없어. 근데 나사는 있어. 그래, 너는 갖고 있지. 요 놈은 요 카메라 안에 들어가는 거야. 몰랐지? 방수용으로 있다는 거를. 다른 거는 다 넣었지. 바깥에라. 여긴 처음 조립할 때 빨간 걸 못 봤지. 근데 이게 또 혹시나 바깥으로 나갈 수는 있는 거니까. 됐어. 의자는 방에다 넣어놨다가 바닥에 앉을 때 쓰지 뭐. 이 선풍기 아까 켜져 있었거든. 왜 그런가 했더니 여기 툭 건들면서 이게 탁 이렇게 건들면서 켜지는 거야. 거참. 일단은 쓰고 나면 얘는 꺼주는 식으로 잘 해야 될 것 같아.
이거 주셔서 갖고는 왔는데 어, 이게 계속 걸적거린다. 응? 그치. 그렇지. 그러네. 어휴, 딱이다. 여기다가 뭐 키 같은 거 보고 청소 페브리지 어느 정도 정리했어. 카메라 부서 자주 안 꺼내는 데다가 넣어놓겠어. 쓰레기통 됐고. 어라? 이 리모컨이 이건가? 확대? 이게 뭐지? 뭐야 이거? 그러네. 이게 얘 리모컨이네. 건전지 해가지고 볼 수 있게도 마우스 없었을 때. 어이, 짱인데 짱. 충전재 됐어. 대충 정리했어.
이 박스는 일단 당분간은 두고, 이거는 버리고, 설명서 두고, 청소했다. 내일 또 에어로 불어주지 뭐. 이걸로 불면 끝이야. 문 딱 열어놓고 계속 불어대면 다 날라가 알아서. 끝냈네, 씨. 끝냈어. 잘 끝냈어. 영상 여기까지. 내일 아버지 오실 건데 구경하러. 그래도 카메라 빨리 없애야 되겠더라고. 그래서 오늘 설치해버렸지. 얘 거는 거를 만들어야 되겠다. 응? 이제 나중에 이제 아버지 못 걸어 다니실 때 나도 마찬가지. 이게 엉덩이 닦아주는 거야. 물 집어넣어 가지고도 여기서 볼일도 보고 달아 이거 넣을 수도 있는 거고. 으아, 지금 등 풀렸다 지금. 미리 요강도 주워다 놨고 조거 펴놓은 것도 주워다 놨고 이것도 마찬가지고 십칠만 오천 원이더라고. 이거 만 오천 원에 주워왔지. 비데 설치도 다 해놨고. 이거는 이따 챙기고. 야, 이거 논다는 거 트랙 타다 놔버렸어. 씨. 하나 더 사와야 돼. 자, 영상 여기까지. 농막에 사람이 누울 수 있게 하면 안 된대. 참, 기가 막혀서. 법이니까 따라야지 뭐.